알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현재 고3?
고3입니다.
고3이고. 자, 일단, 뭐, 여기까지 오시게 된 스토리를 좀,
여기를 찾아오게 됐습니다.
진로 관련된 고민, 여러 가지 지금 여기 썼던 여러 가지 고민이고, 뭐, 뭔지도 모르겠고, 답답은 하고, 좀 물어보고 싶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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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네, 흐지부지 되고,
뭔지는 모르겠지만,
자기가 예, 흐지부지 될 것 같고 어떤 결론이 안 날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쭉 찾아보다 보니까 <laughs> 선생님의 유튜브를 봤고 이제 그래서 또 이제 홈페이지 저기도 보고 또 블로그도 이제 찾아보고 그러면서 또 상담한 내용도 제가 이제 좀 찾아보고 하다 보니 야, 거기 가서 막 학교에 저기 해갖고 막 뭐, 그거 쫓아가느라고 스트레스 받고 힘들고 그거보다 그냥 차라리 그럼 좀 마음의 여유를 갖고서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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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중학교, 중3 때 중학교에 부사관 얘기를 했잖아요. 그건 왜 갑자기 부사관 얘기를 된 거예요?
그때 당시에 그냥 제 성격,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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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케이. 군대라는 체계가 그렇고, 그러면 난 그런 직업이 좋고, 그 직업 계속 갈래. 그래서 직업 군인, 부사관. 뭐, 정했다. 오케이. 거기까지 됐어. 그럼 부사관 안에서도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굳이 기계를 선택한 이유가 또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저가,
네, 네, 그건 대놓고 티가 나요. 좀 티가 나는데, 알겠어.
그래요.
아니, 뭐, 말 안 해도 알겠어. 알겠는데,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건 이거죠.
왜 이거를 골랐냐.
왜 기계 쪽하고, 기계 분야로 이렇게 선택하게 된 동기, 이런 걸 내가 알아야, 이게, 뭐, 나 같으면 예를 들어 영화 한 편을 봤는데 확 땡겼어. 그래서 난 조종사 될래.
아,
난 중학교 때 그 생각을 했거든. 그래서 이 길로 왔어요.
네,
계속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에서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대부분 내가 여기서 만났던 애들 대부분은 그래. 본인은 모를 뿐이야.
음,
그게 이제 물러받은 것도 있고, 어릴 때 뭐, 집에서 뭐 누가 이렇게 작업하는 걸 봤다든지, 지금 아직 그 경험치가 낮다 보니까 뭐 내가 왜 좋아하는지도 모르겠고, 일단 관심이 가니까 한번 해볼래요.
네,
이 정도 생각.
네,
그게 뭐 어차피 군대 문제도 엮여 있으니까 기술부사관이라는 걸 생각하게 됐고, 이거 괜찮네.
네,
한번 해볼래.
네, 네, 네.
이 정도 생각. 오케이. 기술부사관에 관련된 이야기는 누구한테 들은 거예요?
저희,
그쵸? 그래서 공군으로 가는 게 가장 대우는 잘 받아요. 근데 너나 나나 다 공군 가려고 하니까 공군 부사로 가는 게 생각보다 만만하지는 않아요.
아, 네, 않죠.
예, 않아요.
네,
근데 일단은 기술부사관이라는 것도 일단 수요가 이렇게 많지가 않아서 또 특히 이제 비행기를 직접 만지는 부사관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이나 더 소수만 만질 수가 있는 이런 상황이죠.
음, 음,
그렇다 보니까 경쟁률도 워낙에 좀 높고 그래서 하고 싶다고 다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세죠.
일단 수요 자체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도 기술부사관을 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내가 어딘가 선택을 해서 부사관을 가겠다라는 생각을 한다면 큰 틀에서 나는 공군을 추천해요.
음, 네, 네,
그 안에서 본인의 노력 여부에 따라서 기술 쪽으로 갈 수 있으면 더 좋고 아니어도 뭐 공군으로 일단 가서 경력을 만들어서 나오는 게 사회에 적응하는 데도 좀 더 유리하다.
네, 네,
이런 측면으로 보는 거죠. 어차피 군대를 생각하니까 큰 틀에서 그렇게 되는데 그 부사관도 근데 공군이 좀 어려워요.
네. 아, 맞아요. 쓰더라고요.
그게 어려워. 워낙에 또 서로 가려고 하는 측면이 강해서 딱 그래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저 좋으면 경쟁률이 <laughs> 높을 수밖에 없는 거야.
아,
그래서 육군으로 뭐 아니면 짧게 일반 병으로 갔다 와서 그 다음 진로를 생각을 해야 되니까 뭐 하나만 딱 붙들고 계속 있는 건 좀 위험해요.
네, 네,
그래서 큰 틀에서 같은 방향으로만 정해놓고 상황에 따라서 혹은 나의 조건에 따라서 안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달라지니까 그러면 그때그때 수정을 해서 크게 방향으로만 움직일 수 있으면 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큰 틀에서는 이제 지금 진로 군대 얘기를 했기 때문에 부사관 먼저 얘기하고 기술 이렇게 얘기했지만
네, 네,
기계직 쪽으로 이렇게 일반 더 큰 틀에서 군대를 제외하고 더 큰 틀에서 볼 때는 기계 쪽으로 가자.
네,
이게 정비가 됐든 뭐가 됐든 그런 측면에서 지금 공부했던 IT 쪽에서 공부했던 부분이 도움 될 거예요.
네. 아,
도움이 돼. 그러니까 지금 어렵게 3년 공부한 부분이 낭비가 될 필요는 없잖아.
네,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활용할 수 있으면 더 좋고 그게 군대랑 엮여지면 더 좋고 아니어도 상관은 없지만 큰 틀에서 이 부분을 계속 활용을 한다 그러면 장기적으로 취업할 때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 수 있겠죠.
네,
그래서 크게는 이제 기계, 오케이, 좋다. 근데 기계라는 부분이 예전에 생각했던 그런 뭐 쇳덩어리 기계가 아니에요.
다양, 네,
요즘에는 전자제품화 되어 있는 부분이 많아서 어떤 기계를 만져도 IT 모르고는 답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공부한 건 잘했어요. 뭐 잘했든 못했든 상관없어. 그 3년 배워본 거 이것만으로도 경험은 충분해요.
네,
좋은 경험했다라고 나는 생각을 하고 이걸 베이스로 활용할 수 있는 이제 또 다른 능력을 만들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하지 않았던 공부를 지금부터 좀 해야 하고 그게 뭐 부사관이 됐던 뭐 기계 공부가 됐던 좀 더 많은 공부를 해야 되겠죠.
네, 그건 네,
지금은 그 당시에는 학생이었지만 지금은 이제 뭐 선이 넘었으니까 사회에 잘 적응하고 굉장히 힘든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제 저한테 오셨던 분이 있었어요.
어, 예, 예.
그래서 어머님하고 굉장히 많은 대화를 했고 참 평범하지 않은 인연을 만들었던 그런 케이스가 있어요. 지금도 와요. 지금도 와서 지금은 이제 사회생활을 잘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문제들이 계속 발생을 하니까 이제 계속 친구들, 선배들하고도 공유하고 문제 해결을 하고 이런 어떤 장소로 여기가 이제 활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맞아요.
근데 그 시작은 아무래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제 진로 문제고 어떻게든 취업을 하고 이 사회에 적응하는 부분인데 이게 이제 생각보다 어렵고 뭐 학원에서도 안 가르쳐주고 대학에서도 안 가르쳐주고 하니까 가면 갈수록 더 어려워지는 거죠, 상황이.
이거는 학원 선생님들도 사실은 본인들도 그런 교육을 받고 나오질 않았기 때문에 몰라요.
맞아요.
자기가 가야 될 방향을 모르는데 어떻게 결혼을 해서 가정을 꾸려가지고 자식한테 또 어떻게 방향을 제시를 해주고 하겠어요.
음, 맞아, 맞아. 네, 네, 네. 그래서 자꾸 힘든 걸 도전하고 이겨내는 과정이 필요한데 그게 좀 더 어린 시절부터 작은 것부터 시작이 됐었어야 된다라는 거죠.
예, 맞아요.
그래서 지금 뭐 어제 썼다고 그러는데 이 정도도 써오는 경우 별로 없어요. 이것도 못 써요. 고등학생이 이 생각 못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정도 써온 것도 좀 대단한 거고 지금 어머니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런 어떤 고민, 성찰이 좀 필요한 게 이유가 뭐냐면 사회생활 딱 시작하면서부터 일단 어른들하고 부딪혀야 되고 경험치가 높은 사람들하고 부딪혀야 되는데 이게 소통이 안 돼. 무슨 말을 해도 못 알아듣고 같은 한국 사람이고 한국말을 쓰는데도 대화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자존감도 좀 낮고 그래서 자꾸 주눅이 드는 경우가 많고 조금 이게 좀 스트레스로 작용을 하다 보면 뭐 강박이 있는 경우도 있고 좀 더 심한 경우는 뭐 공황까지 오는 경우도 있어요. 공황장애까지도. 다양한 케이스들이 많은데 대부분은 스스로를 너무 몰라서 내가 나가서 사람들한테 날 좋아할까 저 사람이 날 싫어하진 않을까 내가 여기서 이렇게 행동을 해도 될까 이런 것부터 고민을 하는 거야.
음, 음, 맞아요. 왜냐면 막상 부딪혀보면 별거 아닌 일들이 훨씬 더 많은데 그런 문제들도 더 많이 이제 저기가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아닌데 예, 맞아요. 음. 그 첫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그 첫 훈련이 군대예요.
네,
예, 군대 가서 다양한 사람들하고 어울리면서 또 어쩔 수 없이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부딪히게 되고 이해하게 되고 그런 과정, 그걸 극복하는 과정에서 이런 것들을 배워가는 거고 간접적인 사회 훈련이 되는 거죠, 그게. 그래서 군대 생활이 근데 요즘엔 너무 많이 힘들어하는 거죠, 아이들이.
네, 그쵸.
너무 많이 힘들어해요, 군대를.
그러니까요.
그래서 가능하면 좀 편한 데 가려고 하고 오히려 이용을 해서 네가 거기서 뭘 배울지를 생각을 하다 보면 나중에 그 군대를 갔다 온 경험이 큰 득이 될 거다라는 거지. 그래서 어떤 식으로 내가 주도적으로 이용을 할 거냐. 어차피 건너야 할 강이라면 적극적으로 건너보자 이라는 거지. 건너면 그만큼 내가 이득이 생긴다 이거예요. 그래서 다른 관점으로 좀 바라보고 이용을 하다 보면 안 될 것도 되고 좀 더 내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결과물로 분명히 이어지더라. 나도 그런 경험을 했고 지금 여기는 많은 청년들이 그렇게 이제 살아가니까 말로만 듣지 말고 눈으로 보면서 <laughs> 직접 아 이렇구나 알아가고 교류하고 이런 과정으로 좀 사회생활을 준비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부사관이 됐던 대학이 됐던 지금 고민이 한참 많을 때인데 그런 고민들을 계속 혼자만 끙끙대지 말고 가능하면 많은 사람들하고 조금 가능하면 좀 더 경험을 했던 사람들하고 이렇게 많이 대화를 하다 보면 부정적인 사람들도 많죠. 많아요. 그래서 부정적인 사람, 긍정적인 사람 다 이야기 들어보고 가능하면 좀 긍정적인 사람 이야기를 좀 많이 들어서 좀 적극적으로 도전을 하다 보면 조금 만족스러운 인생을 좀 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게 살고 제 주변에 많은 청년들 그렇게 좀 살으라고 저도 많이 강조를 하니까. 군대도 이제 그것도 일반 이제 병으로 가는 것도 아니고 부사관으로 간다 그러면 이건 취업하고 같은 개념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아까 내가 공군으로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그것도 부사관 중에서도 공군으로 내가 지원하겠다 얘기는 거의 취업과 동급이야. 그러면 공군이라는 큰 회사에 대기업에 들어가는 거예요. 공무원 되는 거잖아.
네.
공무원 시험이 얼마나 어려워.
오, 세죠.
그쵸?
네.
그렇게 접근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부사관이면 기본적으로 장기 복무가 기본값으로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공무원 준비다. 그거 대충 준비해서 갈 수 있는 게 아니죠.